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
한동안 닌텐도가 새로운 동키콩 시리즈를 출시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는데, 특히 이 캐릭터는 곧 개봉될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며 닌텐도도 새로운 상표를 등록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최근 닌텐도가 스위치의 차세대 콘솔에서 새로운 오픈 월드 동키콩 게임을 출시할 것이라는 또 다른 뉴스가 지적되었습니다. 위 소식은 닌텐도가 2017년 이전에 액티비전 산하 크래시 밴디쿠 게임 개발을 담당하는 비캐리어스 비전스 스튜디오와 협력하여 2017년 이전에 새로운 3D 동키콩 시리즈를 개발하고 이후 이 프로젝트를 닌텐도에 이관했음을 밝힌 닌텐도 프라임에서 나온 것입니다. 이 새로운 동키콩 작품은 동키콩 프리덤이라고 합니다. 게임은 오픈 월드 디자인을 채택하고 플레이어는 캐릭터를 조작하여 나무에서 그네를 탈 수 있습니다. 이번 신작의 개발에는 미야모토 시게루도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 작품은 스위치의 후속 콘솔과 동시에 공개될 예정입니다. 동키콩은 닌텐도가 만든 초기 게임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. 이 시리즈는 수년 동안 새로운 작품을 발표하지 않았으며 뉴스가 사실이든 아니든 닌텐도는 동키콩을 제쳐두지 않을 것입니다. 앞서 소니는 PS4용 10.50 시스템 버전 업데이트를 출시하고 인증 앱 관리, 플레이스테이션 앱, 온라인 친구 표시, 유니코드 15.0 이모티콘 올바르게 표시와 같은 기능을 출시했습니다. 최근에 많은 플레이어가 PS4 콘솔 버전 10.50으로 업데이트된 후 에러가 난 화면을 보여줍니다. 화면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설치되지 않았으며 오류 수-42118-6이라는 메시지가 표시되어 원인이 됩니다. 콘솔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. 일부 플레이어는 데이터베이스 재구축, PS4 초기화, USB를 통한 업데이트 설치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지만 여전히 호스트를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. 소니는 아직 이 문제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았으며 아직 버전을 업데이트하지 않은 플레이어는 주의를 요합니다. 세가가 소닉 프론티어의 플레이어들에게 게임 최초의 대규모 무료 DLC 사이츠, 사운즈 앤 스피드가 정식 출시될 예정이라는 이메일을 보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메일은 DLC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이전에 세가가 발표한 업데이트 콘텐츠 로드맵에서 업데이트된 DLC의 이름과 매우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DLC 업데이트에는 주크박스, 카메라 모드, 새로운 챌린지 모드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앞서 진행된 투자자 질의응답 자리에서 세가는 소닉 프론티어의 메타크리틱 점수는 만족스럽지 않았지만 유저 평가는 매우 높았고 게임 판매량은 자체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다고 밝혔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